자, 얘들아 모여봐! 야, 손에 하나씩 뭐 들고 있지?
응.
내가 또 하나 들고 있어.
난 뚜빠. 나도 뚜아 들고 있는데.
자, 너희들의 친구를 들고 있는 거야.
오.
아,
자, 이 게임에 대해서 알려줄게.
응.
바닥에 보면 별이 있을 거야.
응.
응?
바닥에?
바닥에 보면 별이 있죠, 별.
바닥에 별이 뭐죠?
별. 먹는 별.
아.
먹는 별?
자, 이거를 먹어서, 자, 가운데 밑에 보면 이 힘 표시가 있을 거야.
어, 아, 어. 응, 보여, 보여.
우와.
5kg.
이거를 강해진 다음에, 자, 이쪽으로 와봐.
응.
<laughs> 여기서 친구를 내가 던지는 걸 먼저 던져볼게.
응.
어이?
자, 하나, 둘, 셋. 이야! 뚜아를 던졌어. 봐봐. <laughs> 이렇게.
우와, 우와.
힘이 세지면 세질수록 멀리 던지는 거거든?
정말?
다음에, 뚜지가 한번 던져봐.
이야!
<laughs> 뚜아를 던졌네.
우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자, 뚜아도 던져봐.
나 어떡해. 던져버렸어.
헤헤헤헤. 야! 야!
<laughs> 뚜맘도 던져봐.
나 이미 던졌어.
아, 던졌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세져가지고
오.
응.
누가 누가 멀리 던지나 해보자.
아, 근데 던지고 나니까 내가 이번에 뚜빠를 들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거야?
이야.
그러니까 친구 목록에 있는 애들을 다 한 명씩 던질 수가 있는 거야. 난 지금 참고로 마이린 들고 있어.
아하. 어머나.
난 누군지 모르겠죠?
마이린 들고 있어.
나는 아는 언니 들고 있어.
어,
자, 얘들아, 별 먹는 거 이외에 이렇게 룰렛으로도 무료 스핀이 있어.
응. 아, 맞아. 맞아. 별 먹을 날이지? 어.
짠! 이게 무료로 돌릴 수가 있단다.
이게 뭔 소리야?
자, 와, 15kg 에너지를 먹었다.
오호.
자, 이렇게.
정말?
그러면 혹시 이 별 색깔이 다르잖아. 이게 좀 뭐 다른가?
그건 나도 모르겠네.
룰렛 어딨어?
룰렛 여기. 룰렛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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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엄마, 색깔별로 달라.
힘이 달라지나?
어.
자, 여기는 캐시를 유도를 많이 하는데 굳이 캐시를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내가 볼 땐.
그러게.
응.
별만 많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5,000별!
<gasps> 와, 좋겠다!
5,000별? 5,000별?
나 한 번 더 던져볼게. 이야! 와! 얘들아!
응.
나 1.3K까지 던졌어. 짱이지?
우와.
1.3K. 자, 이제 나도 한번 도전.
리나 미안해. 나 뚜지 들고 있어. 어떡해. 뚜지야!
우와.
미안해! 뚜지야!
나 던져볼게!
뚜지. 아.
야! 오.
뚜지야, 너무 슬퍼하지 마.
나는 무려 1.62kg.
자,
던질 때 이렇게 한번 던져줘.
어떻게?
화면을 이렇게 보게. 왜냐면 썸네일 딸 수도 있으니까 던지는 장면을, 이렇게 던져줘.
아. 어?
자, 여러분.
이렇게 말고, 이렇게 말고, 이렇게도 한번 던져주라고, 이렇게.
알겠어요. 자, 저
나 나린 언니인데?
이야!
뚜빠 던져볼게요.
네, 알겠어요.
저 나린 언니예요.
던져보세요.
던집니다.
네.
누구 먼저 던질래?
또 던져봐.
아니.
뚜맘 던져봐.
자, 갑니다.
네.
내가 진짜 좋은 구경 시켜줄게.
네.
자, 어디 가고 싶어요?
아, 잠깐만.
왜?
나야? 나 들고 있는 거야?
어디 가고 싶어? 어디 가고 싶냐고요?
아, <laughs> 살살 던져주세요.
응?
아, 참고로 나도 뚜맘 들고 있는 거 보여, 지금?
어머, 나야?
보여? 보여?
나는, 네, 나는, 어디 갈 거야?
보여?
어디 가고 싶냐고?
나요? 하와이요.
하와이. 자, 하와이 갑니다.
네.
간다!
하나, 둘, 셋.
와!
이야! 와! 뚜맘 점프해서 던지네? 와, 나 어디 갔어?
어때?
<laughs> 어디 갔어?
하와이?
뚜맘, 어디 가고 싶어?
나? 나 저기, 부산.
부산? 부산 갑니다! 이야! <laughs> 우와, 뚜맘이 잊지 않겠습니다라고 말했어.
여기 부산 아니거든.
띠용, 띠용, 띠용.
그 다음에 내 뚜알 잡고 있네.
이번에 뚜아다.
자, 빨리 별 먹고 올게.
나도 별 먹어서 더 멀리 던져버릴게. 더 멀리 던져버리겠어.
난 엄청 많이 던질 거야.
진짜? 예. 얘들아, 지금 힘 몇이야?
응?
힘 어디 있는데?
밑에 있잖아.
힘?
나는 8.
나 11.2kg.
우와, 힘 왜 이렇게 세?
우와, 힘 짱 세다.
나 8인데, 나도.
나 10, 나 10.
8kg인데.
그렇구나. 야, 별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그럼 이거를 모아서 모아서 던져야 세지는 거야? 아니면 자주 던질수록 세지는 거야?
아니야, 모아서 던져야 세지는 것 같아. 별을 먹으면,
나 지금 계속 모으고 있어.
아, 현질하고 싶다.
그렇구나.
뭐야. 뭐 자꾸
<laughs>
네.
현질이야.
VIP는 여기로 넘어가서 저 별을 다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저번에 무중력 제모터에서 그거 당한 거 기억 안 나세요?
정도 가지고 현질을 한다고요?
아, 맞아. 내가 그때 당했었지.
자,
야, 또 던져야 되겠다. 이거는 자주 던져도 돼.
맞아. 그래 될 것 같아.
자,
너무 오래 뛰는 것보다는.
또 던져버려야겠다. 뚜아, 안녕! 아, 붕둥둥둥둥둥.
나 던져야지.
와! 나 2kg까지 던졌어. 2.1kg까지.
저 이제
오.
짱이지?
던집니다.
뚜지 어디 있는데?
이야! 이야!
아, 뚜지 여기 있구나.
자.
와, 뚜지는 4.5kg까지 던졌어. 와, 대박이다!
자, 뚜아!
허허허.
가라!
<laughs> 잘 가! 둥둥.
바다 건넜고요. 아, 나, 조금, 나 좀 약한 것 같은데?
아, 쉽지 않네. 어?
이야.
아니, 난 친구가 이렇게 없었다.
어.
또 뚜아야.
아, 진짜? 어? 나 헛쌤이야.
이 나의 이 좁은 인간관계.
<laughs> 헛쌤.
헛쌤? 헛쌤?
헛쌤도 친구에 있었거든.
진짜?
헛쌤들.
같이 로블록스 했었어?
맞아, 했었어.
언제?
자, 맞아.
우리 빼고? 어?
<laughs>
자,
으아!
자,
이야, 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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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자,
뚜지 또 던지러 왔죠?
응.
누구 던지는데, 이번에?
아는 언니.
<laughs> 아는
아는 언니가 있어요?
<laughs>
언니? 던져봐.
어?
던져봐.
던졌는데, 방금?
아, 던져버렸어?
응.
아는
그래서 지금 또 아는 언니 던지는 중이야.
이야!
언니 왜 이렇게 많아?
아, 진짜?
아는 언니 사이판에서 많이 만났거든.
와, 나 3.2kg까지 던졌어.
잠깐만, 나 던져볼게.
아, 그래.
3.2kg?
또 던진다.
야! 내가 제일 많이 던지는 것 같은데, 그러면? 멀리?
더더더더더더더더. 이야! 에이, 다들 안 돼. 나 5.53킬로.
와.
아니야, 내가 최고인 것 같아.
짱이다. 몇인데?
나는 기본 다 3kg 넘게 나오는데?
아, 진짜?
그리고 나는 왜 자꾸 점프를 하는 거야?
모르겠어. 던지는 모션이 다른가 봐.
<laughs>
나도 점프하는데?
또 하나 지금 5kg 넘게 던졌대잖아.
나도인데?
아, 진짜?
계속 5kg 나 5kg 안 넘은 적이 없는데?
너 3kg라며.
여기 맨 밑에 보여? 10kg 넘어가면 차원의 문으로 넘어갈 수 있나 봐.
우와.
우리 빨리 하자. 우리 넘어가자.
나 계속 모아야겠다.
그러면 차은우?
이야. 차은우요?
<laughs>
<laughs>
<laughs> 차은우 배우 너무 멋있어요.
아, 갑자기요? <laughs>
그 고백.
무료 스핀이 또 있었다.
아빠 그거 룰레 어떻게 돌려?
뭐야, 왜 혼자 해?
5,000별이!
그거 어떻게 돌리냐고.
여기 있잖아, 룰렛. 자, 일로 와봐.
어?
여기 룰렛.
어디?
여기요.
네? 아.
네.
난 지금 못 돌려.
자, 나는 무료가 3개나 있네.
예!
우와, 또 5,000별이다!
나 5,000별!
예! 제발 좋은 거!
5,000별.
나 엑스트라 해줘 버렸어.
아니네.
한 번 더 있어, 그래서.
나 이제 없다. 난 이제 없나? 난 이제 없다. 얘들아!
응.
5,000별!
얘들아, 내가 뭐 하나 알려줄까? 자, 이렇게 해서 왼쪽에 봐봐. 별이 10,000개지?
응, 응,
그러면, 펫 있잖아.
응, 응,
펫을 눌러. 아, 상점인가? 아, 상점에서, 뭐야. 펫. 펫 사는 거 있는데? 펫 사면은 이게 능력치가
응.
응.
조금 더 올라가서 별도 많이 먹고 그래.
오.
펫.
혹시 내 옆에 따라다니는 상어가 펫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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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는 얘를 산 적이 없는데?
근데 이거 펫 어떻게 사는 거지? 잠깐만.
아니, 난 산 적이 없어요.
에그 열기! 그래. 와! 와, 전설 슬라임이다!
우와, 좋겠다!
전설이야?
어.
전설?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나도 해.
자, 여기서 펫 까면 돼.
응? 봐봐.
또 열어야지.
펫 어디서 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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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는 뭐가 필요한데? 이거는 뭐가 필요해?
여기서 전자를 눌러서 까.
전자?
응.
나 신화적이야. 신화 슬라임.
오.
이것도 좋은 거지? 맞지? 대답해줘.
열기를 눌러?
전자 열기.
전자열기가 어딨어? 전자가 없는데?
아, 열기 눌러, 열기. 자, 그런 다음에 펫에서 장착해.
근데 나는 돈 달라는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기의 그 돈에 맞춰서 까면 돼.
특이한 점에!
나는 지금 양쪽에 꿀벌하고 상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에 나왔어. 내가 펜 어떻게 바꾸지? 아, 이걸로? 두구두구두구.
자, 난 빨리 세져야 돼.
희귀 나왔어, 희귀.
어?
희귀 나왔어.
와, 축하해.
희귀.
회귀가 아니고 <laughs> 희귀.
엄마, 근데 신화적이 뭐야?
희귀나.
신화적.
신화 적이 뭐야?
좋다는 거 아니야?
약간
이용.
레전드가 되려다 마른 건가?
우와, 아빠! 나 펫 깔아서 지금 힘 70kg 됐어.
어. 어? 진짜?
우와.
너 던져봐.
어. 나 72kg요. 뭐 했다고?
던져봐. 어떻게 되나 보자.
이야, 우와!
우와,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나 차원의 갈 수 있어!
<laughs> 우와, 대박!
와, 부러워.
나 26kg!
우와, 말도 안 돼!
26kg!
우와, 좋겠다.
헤이.
왕, 나이트.
와, 아, 나도 까고 싶어.
나 이기 오빠야, 이제.
나.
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다고? 나 신화 슬라임, 신화적 슬라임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거 어디서 할 수 있는데.
그거 아빠도 뽑지 않았어? 아니야, 아빠는
뭐야? 나는 에픽 상어랑 별인데 뭐야?
아빠 아까 슬라임 뽑았잖아.
어, 나 뽑았는데 어디 갔냐, 그거 근데?
사라졌나봐, 아빠.
아.
왜 사라져? 뭐야?
잠깐만, 나 이제 차원의 문 갈 수 있잖아.
어이가 없네?
부럽다.
아니, 아빠.
아, 나 그냥 고급 나왔어.
아, 뭐야? 전설 슬라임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까냐? 어떻게 끼워?
그 옆에 펫 있지, 펫.
어.
그거 누르면 돼.
옆에 펫. 그리고 그거 눌러서 장착
어!
자, 나 던져볼게.
하면은.
자, 뚜빠 잘 가!
오!
엄마 던졌어?
응.
몇 킬로 나갔어?
아직 아빠 날아가고 있어. 아, 4kg.
나 44kg 됐다.
오!
예!
나 89.
부럽다.
우와, 어떡해.
자, 던집니다. 나 지금 저기 처제 들고 있어, 처제.
처제?
나나밤. <laughs> 처제.
어? 아.
처제 미안해! 이야! 와!
아빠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구나.
아니, 이모도 로블록스를 했어?
뚜지야, 이모가 별의별 사람이야?
아니,
와, 나 12kg까지 가긴 했다.
다 통틀어서 말하는 건데.
아,
여기서 던지라고? 던져버려. 리나 미안해! 와! 와, 우와, 우와, 우와.
다들 너무 부럽다.
어, 아빠 차 하는 것도 있다.
12kg.
아니, 왜 나도 데려가. 나 진짜 열심히 하는데 왜 그러는 거지?
나도 가고 싶은데.
슬라임이 중요하네, 이거.
슬라임이 어디 있는데?
아니, 펫. 펫이 중요해.
아,
나는 그냥 고급이야, 펫이.
별상점. 얘들아, 별상점도 있어, 여기.
나 100킬로 넘었어.
세기로. 나도 성장하겠어.
같이 하자. 같이 훈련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저 던집니다. 야.
펫을 많이 뽑아야 되네.
이야.
펫을 많이 뽑아야 돼?
자, 저도 던질게요.
나 30킬로 넘었어.
와, 짱이다.
나 38킬로.
아, 진짜?
오, 이게 나왔다.
어? 힘이 나왔어?
물개 나왔어.
와, 대박이다.
와, 부러워.
물게?
뚜아 지금 힘 몇이야?
나 106킬로.
뚜만 몇이야?
오케이.
나 15kg.
아. <laughs>
지금 왜 기분 나쁜데요? 아, 나는 펫도 되게 약한 게 나왔어.
오케이. 나 펫 3마리 장착.
어우, good.
아, 한 번에 다 그걸 할 수 있어?
아.
진짜?
당연하죠.
계속 던질 수 없다. 좀 기다려야 되네.
어, 그러네?
자, 텀이 있어요.
왜 그러는 거죠?
나도 펫 3개 장착했어.
4개는 장착할 수 없나?
슉, 슉.
자, 나 10kg 던집니다. 뚜지 가라!
뭐야, 나 왜 75킬로 됐어?
뭐지?
빨리 펫 빼야 되겠다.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왜 줄어들었지?
아,
어?
나 왜 줄어드는 거야?
그러게.
79kg보다 많았어?
응, 나 106킬로였는데?
나 이제 30kg다. 조금만 더. 다시 날려보자.
나 왜 줄어들었지?
이야!
뚜맘을 날렸습니다.
우와.
나 10kg 넘었어!
진짜?
너무 기뻐.
와.
차원하면 어떻게 가지?
나도 모르겠어. 와. 차원 넘어갔다. 아, 차원 10km 넘어가면은 밑에 이게 다시 100km로 바뀌는구나. 뚜지 미안해! 던질기! 그냥 이렇게 되고 2판 4판 계속 던진다. 와, 차원 한번 넘어갔고요.
근데 던지면 뭐가 좋은 거야?
던지면, 이게 막, 이게 올라가는 것 같아. 잠깐만. 지금 86만이었지? 던졌어. 번개가 계속 올라가. 계속 던지면.
번개로 뭘 살 수 있는데?
올라가네! 94만 됐어. 우와.
94만?
이제 던져야지.
번개로 뭐 할 수 있지? 잠깐만. 번개. 번개로 펫 깔 수 있는 거잖아.
에?
이야!
우와, 전설 슬라임 또 나왔다.
오!
아, 나
당장 할래야 돼.
어?
나 26kg야.
어떡해. 나 두 번째 그냥 고구 나왔어.
어?
펫 이름 뭔 줄 알아?
몰라.
뭔데?
그냥 점액이야.
<laughs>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자, 얘들아! 얘들아, 좋은 팁이 있어. 여기 서서 오른쪽 밑에 오토 드로우 있지?
어?
어디?
어.
이거 누르면 지가 알아서 던져.
응?
계속 그냥 가만히 있어도.
우와. 당장 던져볼. 뚜아, 안녕!
잘 봐.
오!
뚜아, 안녕. 좀 던질게.
이거 봐. 지가 알아서 던져. 오토 드로우 눌러서 가만히 있으면.
그래?
이렇게 해서 돈 계속 모아서 펫 까는 거야.
아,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우와.
나 지금 120만 원 있어.
좋았어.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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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120만 원이 별 말하는 거지.
번개. 번개로 펫 사는 거야.
우와, 어떻게 그래? 그래, 그건 알았는데.
우와. 이럴 수가.
자, 저 또 던져볼게요. 이거 누구야?
나 이제 엄마 던졌다!
자동으로 이렇게 던지는 거구나.
던져볼게요. 저 던져요.
응?
우와.
저 26kg까지 던져요, 이제.
우와, 우와.
전 30kg.
아, 진짜? 안 되겠어. 펫을 더 사야 되겠어.
난 11kg.
펫을 더 사야 되겠네요. 자,
나도 펫 사야겠어.
펫을 더 사.
펫이 근데 몇 마리까지 되는 거야?
지금 3마리까지 되는 것 같아요.
나도 100만 원 넘었지.
좋겠다.
나도 이제 펫을 까볼까? 나 희귀 나왔어.
중복. 나 중복 나왔어.
희귀.
그러면은 이게 펫의 레벨이 뭐가 제일 좋은 거야?
이거?
레전드?
전설 슬라임 또 나왔다.
레전드?
신화인가? 신화?
아, 근데 3개까지밖에 못 장착하네.
어? 아닌데? 나 4개, 아니네.
응? 힝.
뭐야.
어떤 알이 제일 좋은 거야?
맨 오른쪽에 있는 거.
맨 오른쪽에 뭐야? 점액?
어.
이게 제일 좋은 거야?
그렇지 않아?
근데 나는 왜 그런,
어? 아니야. 아빠, 제일 좋은 거 아니야, 그거.
어. 왜?
가운데일걸?
나 이제 예콩이 던져야 돼.
아니야. 들어가는 이걸 보면 맨 첫 번째 게 75, 그 다음에 200, 750, 4kg, 12.5kg, 35kg.
응, 응, 응.
맨 오른쪽 게 제일 많이 들어가.
어? 나 펫 3개 다 장착했더니 36kg까지 던졌어.
진짜?
자, 나 에그 또 엽니다.
응. 아빠, 나 이제 예주 던져야 돼. 예콩이 던져야 돼.
아, 진짜?
예콩이, 안녕.
레어 나왔네.
가자. 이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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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와우.
어, 나도 85kg 됐어.
37kg.
좋겠다. 그럼 이게 지금 뭐가 돼야 되는데, 지금?
뚜지 미안!
몇 킬로 돼야 돼?
어?
몇 킬로 돼야 돼? 몰라, 아무도?
어, 몰라.
<laughs>
여기 봐. 100kg가 또 넘어야 두 번째 차원의 문을 또
어.
자, 아빠 던졌습니다!
넘어가. 으아! 그만 던져!
오, 오.
100kg?
아, 그럼 차원의 문을 다 넘어갔으면 지금 나랑 다 같은데, 지금 나 혼자 다른 데 있다는 거야?
나 차원은 안
어.
어머.
넘어가 있는데?
아, 진짜?
응.
어, 나도 가고 싶은데.
아빠, 그만 뽑아.
나 지금 펫 계속 가고 있어. 저 45kg짜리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만 뽑아.
저 45%짜리 이거.
응.
이거 얻고 싶어.
뭐?
근데 안 나오네? 와, 계속 갈 수 있어.
45?
저 45%짜리.
뚜빠 던져봐야지.
아닌가? 아닌데 이게 제일 좋은 거네?
뚜빠 던집니다.
어떤 거? 봐봐. 나 그거 있는데.
자, 엄마 던졌습니다!
나 전설 슬라임 나왔어. 전설 슬라임.
내가 잘못 봤다. 맞아. 아, 이런.
아빠, 나 두 번째로 좋은 슬라임 나왔어.
자, 나 펫 좀 뽑아볼까?
어머. 어, 나 기록했어. 내가 지금 이걸 잘 하고 있는 게 맞지?
어? 영웅 에픽 슬램 뭐야?
두두두두두두두두. 오, 나 개 나왔어, 개. 강아지. 고급이래.
아, 고급은 안 좋아, 뚜지야.
아빠,
어.
아, 진짜?
신화적 슬라임이 50kg가 올라가.
아, 진짜?
그게 제일 좋아.
신화죠?
우와.
내가 신화적 제일 좋은 걸 뽑았던 거네.
좋겠다. 나도 뽑고 싶어.
그러니까, 운도 좋아.
빨리 뽑아봐, 빨리 뽑아봐.
나도 뽑을 거야!
엄마, 나 또 고급 나왔어. 특이한 점에.
에이, 이게 왜 이러지?
이야!
아!
아빠, 돈 괜찮아?
왜?
누가 돈 쓰니?
나 돈 많아. 아니, 이거 버는 걸로.
나왔다!
우와, 신화적이다!
좋겠다.
나도 신화죠.
신화적 또 뽑아야지. 계속 뽑아서 저걸 3개를 장착해야 되겠어.
영웅 좋은 거야?
영웅? 아니?
<laughs> 나 계속 뽑아야겠다.
응.
흙이 왜 자꾸 나와? 또 영웅 나왔네?
빨간색이 짱이네.
빨간색,
빨간색 그 다음에 좋은 게 노란 게. 노란 거.
노란 거.
나도 다시 한번 펫을 열어본다.
아, 왜 자꾸 고급이랑 영웅 나오는 거야?
처음에 좋은 거 나왔잖아.
어? 나 전설 또 나왔어.
그래서 그런가?
아, 진짜?
아, 다들 왜 저렇게 좋지? 운도 좋아라. 자, 뚜빠 또 갑니다. 나도 빨리 해가지고 좋은 거 뽑아야지. 좋은 펫.
다른 거에도 신화적 있나?
없는 것 같아.
그럼 슬라임에서만 뽑아야겠네.
저는 빨리 차원의 문을 가고 싶습니다.
아이, 안 나오네.
아빠 왜 이렇게 계속 뽑아?
<laughs> 안 나오네. 예.
나 희귀 몇 번째야?
자, 50kg짜리 장착해볼까요?
다 희귀로 장착해야겠어.
나 100kg 됐어.
우와, 좋겠다.
빠밤, 빠바바바바밤, 밤바라바바밤.
너무 좋겠구만.
100배, 100kg가 103kg, 104, 100. 우와, 대박. 실화임? 우와.
자, 나도.
드레스를 날려버리자!
자, 던져보자. 짜! 와! 차원의 문 넘어갔고요. 와! 와, 30kg 넘어갔다, 나도. 36. 와, 대박.
자, 셋 다 레어로 해놓고 던져보겠습니다.
우와, 대박. 뚜지.
나야?
<laughs> 뚜지 미안해. 띠용.
45kg 달성!
이야, 축하해.
허허허.
우와, 난 현기증이나 마이린이었죠?
<laughs>
뚜지 한번 던져봐야 되겠다.
가자.
슝! 와!
이야!
<laughs> 와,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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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와, 이거 근데, 얘들아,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
응.
<laughs> 그지?
맞아.
야, 여기 참고로 오른쪽에 보면, 내가 지금 107K인데, 이건 이제 세 발의 피야.
응. 응.
맨 위에 있는 사람 봐.
4.7.
단위도 모르겠어. 우린 K 다음에 M이고, M 다음에 약간 뭐, <laughs> 약간 좀 뭐가 있나 봐요.
억이야, 억. 그런가 봐. 하루 종일 하시나 봐.
자, 우리는 요거 맛배기만 하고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얘들아, 어? 던지는 건 그래도 스트레스 풀리잖아, 그지?
맞아.
친구들 던지면서 스트레스 풉시다. 이렇게. 그죠? 얘 누구야? 내 친구야? 처음 보는 친구인데.
나도.
처음 보는 친구들이 막 있네.
나도 이 사람 처음 본 친구인데?
나 전설 슬라임 나왔는데?
아, 진짜? 와, 축하해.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친구를 던지면서 스트레스를 풀어보는 건 어떠실까요? <laughs> 저희도 이제 요 게임,
아빠 그냥 자동 누르면 이렇게.
자, 녹화 끝나고 저희도 좀 더 해볼 건데요. 자, 일단 녹화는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뚜아 던지면서 끝낼게요.
네?
잠깐만. 옛날 뚜아다.
옛날.
헉?
그러니까.
옛날 뚜아.
진짜?
해킹당했던 뚜아.
어머.
조상님.
뚜아야!
이야!
내 조상님이야, 이 사람이.
조상님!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
굿바이.